반갑습니다. 오전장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약바이오주들이 좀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아, 에이치엘비발 어, 이런 국내에서는 에이치엘비발 어, 이런 삼상 기대감 호재 어, 이런 부분이 견인을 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의 바이오젠이 어, 임상 어, 좀 좋지 않다 이렇게 삼월 달에 결과를 냈다가 어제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을 하겠다, 성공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어, 시가총액이 육십 조짜리가 십오 조 정도 어, 증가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죠. 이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바이오젠이. 자, 그런 부분이 어, 이 바이오주 쪽으로 어, 상당한 기대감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전반적으로 바이오 주들만 초강세 이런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아이티 광풍, 구십구 년도에 아이티 광풍 같은 뭐 그런 분위기, 오늘 하루 분위기만 보면 그 정도 분위기로 강한 매수세 투자 심리가 이렇게 강하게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에 또 외국인들이 상당히 크게 한 몫을 하고 있고, 또 개인들도 이 제약바이오 쪽에 관심이 많죠. 오늘 상당히 또 강하게 좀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나 그 외에 대부분 업종들은 좋지 않습니다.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죠. 하락하면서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는 좀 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나스닥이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죠. 그저께 또 좋은 소식을 트럼프 립 서비스 나오면서 십이월 달에 이렇게 관세부과 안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났지만 어제는 좀 좋지 않은 소식이 나왔죠. 브렉시트 혼란, 그리고 또 어닝 쇼크, 그리고 미국의 기존 주택 거래 감소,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소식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를 약화시켰습니다. 영국의 브렉시트법 신속 처리 무산, 탈퇴 연기가 유력하다. 미국의 기존 주택 거래 감소, 그리고 이제 미국과 중국의 이런 무역 전쟁에 대한 일 차 합의, 이런 스몰 딜에 대해서 아직까지 합의서 작성이 되지 않고 있죠. 자, 그런 부분이 이 전반적으로 산업 관련된 경기 관련주들, 그런 종목들의 상당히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하기가 힘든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제 바이오젠발 이런 호재, 그리고 에이치엘비발 이런 호재, 그런 부분들이 돈들이 바이오주로 몰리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큰 이슈가 하나 나왔죠.
이 북한에서, 어, 북한에서 이제 금강산 쪽에 관광 관련해서 아침에 뭐 정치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전부 다, 어, 이런 금강산 관련, 어, 관련 소식으로 꽉 찼었습니다. 어, 김정은이 그랬죠. 남측 건물, 어, 보면은 이 피해 지역 격리병동 같다 이러면서 혹평을 하고 꼴도 보기 싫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거, 어, 다, 어, 싹 쓸어내라 이렇게 얘기했다고 아침에 뭐 도배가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부분은 상당히 대북주의 큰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대북주들이 오늘 뭐 좋지 않습니다. 상당히 좋지 않죠. 이 바이오주들 쪽으로 이, 이 돈들이 빠져서 또 바이오 쪽으로 다 이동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돼지열병주도 어, 이제 좀 잠잠하다 보니까 힘을 못 쓰죠. 그리고 대부분이 다 비슷합니다. 반도체 관련 주들도 어, 미국발 어, 이런 좋지 않은 악재, 유럽발 악재 이런 부분이 어, 전방산업에 대한 어, 이런 산업이 어, 다시 회복되는 그런 시기에 대한 불안감이 좀 나타나고 있죠. 자, 그리고 업종 대표주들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 보면은 별로 다 좋지 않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기도 오늘 좋지 않습니다. 삼성전기가 어, 오늘은 이 외국인들의 어, 이런 계속 뭐 묻지마 매수가 들어왔었죠. 숏커버링이 들어왔는데 오늘 좀 분위기를, 시장 분위기에 또 순응하면서 어, 또 외국인이 오늘은 좀 팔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숏커버링을 하다가 멈추니까 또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젠하고 어, 지금 위탁생산 계약이 되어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오젠발 호재 소식으로 어, 지금 뭐 시총이 아주 큰 종목이죠. 어, 근데 팔 퍼센트나 올라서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아, 바이오 쪽으로 대세가 좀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가 계속 좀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어, 모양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휴대폰 부품주들도 어, 이런 전방산업 관련 어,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오늘 별로 좀 좋지 않죠. 어, 화장품주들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파이브지 테마주도 어, 별로 좋지 않죠. 파이브지 테마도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나스미디어도 지금 상당히 좋지 않죠. 지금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면서 계속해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수소차도 마찬가지. 전부 다 보면은 다 파란색이죠. 화학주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한유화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또 저런 어, 미국발, 유럽발 악재가 또 발목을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완전히 어, 호재가 있는 투자 심리가 좀 살아나고 있는 이런 제약바이오 쪽으로 돈이 완전히 몰리고 있죠. 자, 신라젠이 지금 상한가를 쳤다가 풀렸다가 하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은 이 바이오젠의 어, 이런 어, 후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신라젠도 지금 백사백 뭐 이렇게 뭐 실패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하락을 했는데, 바이오젠도 어, 삼월 달에 알츠하이머 신약 관련해서 어, 이거 뭐 데이터가 좋지 않다, 뭐 실패다, 요런 어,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었죠. 어, 그러나 거기에서 다시 어, 도전을 해서 이번에 성공적인 데이터를 뽑아냈다. 그리고 어, 에프디에이에 신청하겠다, 요렇게까지 나왔죠. 어, 그렇게 나오면서 어, 신라젠도 어, 지금 실패했다고 이렇게 에, 떴지만, 또 이제 바이오젠이 저런 어, 회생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또 이제 이 신라젠도 어, 그런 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어, 얼마 전에 또 이제 유럽 암학회 포스터에서 일 차에서 어, 완전 관해 요런 또 포스터 붙었다, 요런 기억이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어, 상당히 좀 나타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어, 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 정부에서 이 바이오를 제이의 반도체로 키우겠다, 뭐 요렇게 또 선언을 했죠. 자, 그런 부분도 어, 또 한몫하고 있다, 이렇게 어, 생각을 어, 합니다. 자, 헬릭스미스도 어, 골드만삭스발 이런 이 악재를 이제 뒤로 하고 어, 외국인 매도가 이제 잦아들었죠. 자, 그러면서 다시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헬릭스미스는 어, 좀 어, 결과가 실패라고 어, 나온 부분이 아니었죠. 어, 약이 이제 뭐 중간에 하다가 어, 임상시험 디자인상 뭐 좀 섞이는 그런 뭐 어이없는 실수, 그런 부분 때문에 엄청나게 좀 이렇게 내려왔고, 어, 시간이 많이 지연될 거다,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실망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이런 바이오젠에 대한 그런 어, 에프디에이 신청한다는 소식, 이런 부분이 어, 또 우리나라 어, 바이오 기업의 투자 심리를 끌어올리는 그런 어, 역할을 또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는 어, 거래 정지 상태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어제 거래 정지 한번 훈장 달았죠. 아, 훈장 달고 어, 지금 다시 이제 전장으로 어, 뛰어 나왔습니다. 저 전장으로 뛰어나와서 지금 공매들 어, 완전히 뭐 박살내고 있죠. 어, 지금 공매 세력이 어떻게 해보려고 뭐 하고 어, 있겠지만 어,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미 거래 정지를 한번 받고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 분위기가 미국발 바이오젠 호재 소식이 또 이 바이오 전반적으로 또 이렇게 퍼지고 있기 때문에 공매 세력들이 돈의 힘으로 좀 눌려보려고 해도 쉽지 않을 겁니다. 오늘 분위기상. 지금 이렇게 매수 들어오는 게 개인으로 팔고 있고 기관이 팔십억 정도 팔죠. 오늘은 많이 못 팔고 있습니다. 분위기상 딱 보면. 어, 그리고 외국인이 어제도 엄청나게 많이 샀죠. 대부분 바이오주를 샀습니다. 오늘도 외국인들 팔백억 이상 사고 있지만 보면 알겠지만 전부 거의 다 바이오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 파란색이죠. 웬만한 거 다 파란색입니다. 자, 그런데 바이오만 어, 지금 빨간색이죠. 어, 이런 부분들 외국인들이 바이오 쪽으로 매수가 집중되고 있다, 이런 부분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뭐 오늘 전반적으로 오늘도 그렇고 이 패러다임이 바이오 쪽으로 상당히 좀 강한 힘이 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자, 오늘 뭐 이 바이오 주를 들고 있지 않은 그런 투자자분들은 상당히 지금 별로 좋지 않은 그런 분위기이죠. 자, 지금 보시면 자, 코스피 오른 종목이 백오십일 종목이고 내린 종목이 육백구십사 종목입니다. 정말로 좋지 않죠. 그리고 코스닥도 오른 게 삼백삼십팔이고 내린 게 구백삼 개 정도 되고 있습니다. 거의 어, 내린 종목이 세 배 이상 많죠. 거의 뭐 바이오 기업들만 거의 대부분 다 올라가고 그 외에는 별로 재미가 없는 그런 시장이 좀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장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